난소절제술은 난소의 일부 또는 전체를 완전히 제거하는 수술입니다. 이 수술은 다양한 이유로 수행될 수 있으며 종양, 난소낭종, 염증, 난소암 등의 치료 목적으로 수행될 수 있습니다. 난소절제술 후 여성의 건강은 다음과 같은 측면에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1. 난소는 여성의 주요 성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을 생성합니다. 난소절제술 후에는 에스트로겐 및 프로게스테론의 수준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호르몬 변화는 생리주기, 갱년기 증상, 뼈밀도 등 여러 측면에서 여성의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2. 난소절제술 후에는 난자의 생성이나 배란이 어려워지거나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임신이 불가능해지며 여성의 생식 능력은 영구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3. 난소절제술 후에는 여성이 조기 갱년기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조기 갱년기는 기억력 저하, 골다공증, 핫플래시 등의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4. 에스트로겐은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난소절제술 후에는 에스트로겐 수준의 감소로 인해 뼈 밀도가 저하될 수 있으므로 뼈 건강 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. 5. 난소절제술은 여성의 생식 능력에 영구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심리적으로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변화에 대한 심리적 지지와 정서적 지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난소절제술 후 여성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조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. 6. 에스트로겐 및 프로게스테론 수준을 보충하기 위해 호르몬 대체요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갱년기 증상 및 뼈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호르몬 대체요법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적합한지 여부를 평가해야 합니다. 7. 올바른 영양 섭취와 정기적인 운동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를 통해 뼈 건강을 강화하고 심리적인 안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8. 난소절제술 후에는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스크리닝을 받아야 합니다. 이를 통해 여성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이상 소견이 있는 경우 조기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. 난소절제술 후 여성의 건강은 개인의 상황과 증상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에게 적합한 건강관리 방법과 후속 조치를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